공병대가 주 군락지로 젤나가 유물을 옮기고 있네. 남은 병력을 총동원하여 그 주변을 지켜내야 해. 안타깝게도 유물을 칼날 여왕에게 사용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네. 충전을 해야 하거든. 메비우스 재단이 제공한 정보를 보면 유물에서 발산되는 파동이 저그를 유혹하나 보더군. 일단 장치를 작동하면 근처에 있는 모든 저그가 미친 듯이 유물로 달려들 걸세.
현재 우리 병력으로는 계속되는 저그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아마 유물이 도움이 될 걸세. 정보에 따르면 유물로 에너지 회오리라는 걸 방출해 주변에 있는 모든 저그를 처리할 수 있다는군.
허!
매번 사용할 때마다 재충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만 빼면 다른 어려움은 없을 걸세. 에너지 회오리는 수동으로 작동시켜야 하네. 다행히 초저주파를 발산하기 때문에 테란에겐 영향을 미치지 않지.
충전이고 뭐고 도움이 된다는데 가릴 게 있겠습니까? 잊지 마. 케리건이 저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그걸 잊겠어?